이거 보세요. 대통령 허경영 씨는 나가면은 나라가 뒤집어져요. <laughs> 안 나올까봐 걱정하는 사람이 엄청 많아요. 맞아, 맞아요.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지지. 그래서 내가 유튜브 하고 있는 겁니다. 유튜브 본 사람들이 나중에 대선 때 오 퍼센트가 뭡니까? 이 년만 가면은 어마어마해. 이 주원, 주원장이가 뭐 한 사람이요? 명나라를 건국한 사람 맞죠? 주원장이가 명나라를 건국한 사람이, 이 사람이 누구냐면 시진핑이야. 알겠어요? 시진핑은 윤회를 하다가 하다가 중국에 지금 뭐로 왔어요? 주석으로 와 있는 거예요. 주석으로. 알겠죠? 옛날에 마이클 잭슨이 죽기 삼 일 전에 나한테 왔죠? 어, 내가 그 신문에 냈지, 감옥에 있을 때. 또 저 노무현 대통령이 돌아가기 삼 일 전에 나한테 왔죠? 그러니까 어, 세계적으로 유명한 사람이 죽기 전에 꼭 한 삼 일 전에 나한테 와. 그때는 다 살아있을 때 생령이 오는 거야. 생령이 와서 마이클 잭슨이 성형을 안 한 모습으로 왔어. 흑인, 흑인 모습이야. 와가지고 나한테 막 신세 타령을 하는 거야. 자기는 다섯 살 때부터 가수가 돼가지고 어린애들하고 한 번도 못 놀았대. 그 집에다가 젊은 자기 또래 애들을 모아놓고 애기들하고 같이 있으면 행복하대. 순수한 마음이지. 그래 안 그래? 그런데 그 애 아버지가 성폭행으로 범으로 자기를 만들어가지고 목돈을 챙기려고 몇백억을 내놔라고 한 거야. 안 주니까 불어버린 거야. 근데 그 마이클 잭슨은 그 소년을 남자 소년들하고 동성연애 했을까? 아니야. 나한테 이야기를 해. 우리 자기 억울한 걸 좀 풀어달래. 어, 그때 죽기 전이야. 삼 일 전이야. 그래서 내가 감옥에서 조동한테 불러가지고 마이클 잭슨이 삼 일 있으면 죽어요. 그랬더니 그 신문에 났어요. 그 삼 일 있다 마이클이 죽었어. 알겠죠? 어, 그 사람은 음악을 통해서 세계 평화를 실현해 보려고 했던 사람이야. 알겠죠? 어, 그런데 미안하지만 마이클 잭슨은 돈을 좋아하는 사람에 의해서 그 어린애를 같이 한 집에서 살고 친자식처럼 양아들처럼 지냈는데 배신을 당했어. 이 시진핑은 주원장이야. 그러니까 주원장이가 주원장이만큼 사람 많이 죽인 사람이 있어 없어요? 많이 죽인 사람 없습니다. 엄청 사람을 많이 죽여서 시진핑의 얼굴 보세요. 무관상이야. 칼제비. 무관. 알겠죠? 대학 교수 타입 아니에요. 알겠죠? 그 사람 갑옷 입어나면 장군이 맞아 안 맞아? 그 사람 장군 스타일이고 자기 부인도 장군이야. 맞아 맞아요? 전 거지로 절에 가서 십삼 년 동안 중노릇 하다가 다시 나와가지고 나그네처럼 전국을 떠돌던 하나의 거지가 명나라를 만들어. 알겠죠? 어떤 여자를 하나 만나가지고 그 여자 도움으로 명나라를 건국해. 장인 도움으로. 에? 그래서 그 명나라를 만들어서 중국 천하를 통일해버려. 지금 시진핑이가 중국 통일했죠? 시진핑이가 지금 내세우는 게 제국주의야. 내가 옛날에 박 대통령 때 새마을운동 아이디어를 건넬 때 뭐를 건네냐면은 요런 걸 건넸어요. 도민양산. 그러니까 민주주의는 숨겨놓고 산업화를 길러야 된다. 알겠죠? 그냥 민주주의는 잠시 숨겨놔야 산업화가 된다. 이 소리야. 그래 이걸 했는데 이 등소평이가 이걸 따라서 어떻게 했습니까? 중국이 새마을운동 했죠? 등소평이가 이걸 따라서 뭐 했죠? 등소평이가 한 게 뭐죠? 도공. 도공양 뭐 했죠? 도공양해를 했어. 도공양해. 공산주의는 잠시 숨겨놓고 자본주의를 기르자. 맞아, 맞아요. 예, 이게, 이, 이게 자본주의를 말하는 거거든. 이 자본주의를 길러내자. 그래가지고 우리 걸 그대로 모방한 거야. 등소평이가. 그대로 모방해서 도공양해를 했는데 이 사람은 뭘 주장하고 있을까? 시진핑이. 시진핑이 뭘 주장하죠? 요거 주장하나? 이거는 등소평이가 성공했어요. 공산주의 이래가 등소평이가 죽을 뻔 하긴 했는데 흑묘 백묘 사건 있었죠? 아니 검은 고양이나 흑, 흑, 더 검은 고양이나 에? 검은 고양이나 흰 고양이 흑묘 백묘 사건이 있어서 없었어요? 아니 검은 고양이든 흰 고양이든 지만 잡으면 된다. 그래서 안 그랬어요. 그래가 수정주의로 걸려가지고 등소평이가 죽을 뻔했는데 그 자가 했던 게 도공양해야. 그랬는데 시진핑은 요거는 시진핑은 요걸 안 해. 요걸 안 하고 뭐 하죠? 일 대. 지금 이거 하죠? 일 대 일로. 이 일 대 일로라는 건 뭡니까? 이거는 정말하면 일중 일. 일중 일화야. 이거 하나의 중국으로 중화민족이 지구의 중심이다 이 소리야. 이 중화민족으로 이제 나간다. 일중일화, 일 대 일로. 그러니까 큰 대국 하나의, 하나의 길이다. 네, 알겠죠? 우리가 왜 일로자를 썼을까?
왜 로자를 썼을까요? 우리나라의 그런, 이거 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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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봐요. 도로 맞죠, 도로? 도로는 뭐의 약자라고 그랬어요? 인도와 차로. 에? 그러면 이 인도 차로를 합쳐서 도로라고 그래. 요걸, 요걸 떼버리고. 도로. 그러니까 사람이 다니는 길은 도고, 자동차가 다니는 길은 로야. 그러면 이 친구가 일 대 일 도. 그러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이 사람은 일 대 일 로라는 건 자동차 다니는 도로를 말하는 거예요. 자동차 다니는 도로. 그러니까 모든 로마는 길은 로마로 통한다든지 모든 길은 중국으로 통한다. 이 소리야. 맞죠? 그러니까 중국이 세계를 지배하겠다. 제패하겠다. 제국, 제국주의 발상이에요. 제국주의라는 건 모든 나라를 장악하겠다. 맞죠? 그러면 이 등소 시진핑이가 제국주의자로서 지금 나타나고 있는데 문재인 대통령 무슨 주의죠? 명분주의야. 문재인 대통령 양비론이야. 어? 미국도 안 되고 중국도 안 되고 입장이 곤란해 안 해요. 어, 그러니까 이런 딜레마에 지금 처해 있어요. 미국은 패권주의야. 미국 자체는 패권주의. 그러니까 미국은 팍스 아메리카라고 그러잖아. 팍스 아메리카. 팍스 아메리카나. 그러니까 미국에 의한 세계 평화를 이끌어가고 있는데 허경영이가 나타나면 어떻게 된다고요? 팍스 뭐? 팍스 허경영. 이게 허경영으로 바뀌어야 뭐 무슨 역, 히스토리가 뭐라고요? 허경영 에이치 에이치하고 그 다음에 플러스 I and I. 맞아 맞아요. 그 사람들의 이야기 스토리. 에? 그러면 이게 히스토리야. 이제 앞으로 역사가 이렇게 바뀐다는 거죠. 그런데 중국은 이 대, 패권주의와 제국주의가 지금 싸움하는데 우리가 중간에 끼어 있는 거야. <laughs> 끼어 있는데 문재인 대통령은 실리보다는 명분을 주장하고 있어요. 명분주의로. 그래서 이 명분주의가 앞으로 많은 근로자들이나 비정규직이나 노동자들한테 빵을 제공해 줄까 못 줄까? 어려움이 오겠죠? 그래서 혼란한 상태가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지금 어려움이 많아요. 그래서 내가 말하는 이 중산주의가 꼭 지금 이제 와야 될 때가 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새 사람들이 문 대통령이 언제까지 하냐 이런 걸 많이 물어. 근데 지금 내가 이야기하면 되나 안 되나? 안 됩니다. 알겠죠?
내가 안 됩니다 그러고 나서 그 다음 하는 말은 잘 안 들리죠? 그 다음 내 눈이 껌뻑껌뻑 하잖아. 에? 에? 알겠죠? 에, 그러니까 이 문재인 대통령은, 대통령의 맹분주의는, 맹분주의는, 에, 문, 이, 저, 언제부터 만들어진 거냐면 노무현 대통령부터 만들어졌어요. 알겠죠? 그래서 뭘만 맹분이 왜 맹분이냐? 김대중 대통령은 카드 대란을 일으켜서 안 일으켰어요? 카드를 그냥 노다지 남발해버린 거야. 그래서 카드 공화국이었어. 그래서 사람들이 카드를 가지고 먹고 시절이 막 빚이 지는데도 카드를 가지고 한방 하더니 노무현 대통령은 바다 이야기로 한방 때려버린 거야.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이상하게 게임기가 그때 판을 치는 거야. 판을 치는 거야. 거기에 투자했다가 망한 사람이 많이 나왔다 해서 그게 바다 이야기가 된 거예요. 맞아, 맞아요. 기계 몇 대만 사놓자, 뭐 하자, 뭐 돈 내, 뭐 이러다 그냥 나라가 온통 모든 자금이 일로 몰려버린 거예요. 그걸 끌어안은 여자가 누구요? 끌어안은 여자 이명박 때는 또 뭐야? 사대강에 집중해버리는 거예요. 알겠죠? 이러다가 박근혜 대통령이 딱 오니까 박근혜 대통령 때는 여기에 대한 부채가 천삼백조. 가계부채가. 국가가 그냥 절단 나버렸어요. 그러니까 카드 막느라고 제정신이 없는 게 노, 노무현 때야. 그러니까 노무현 때는 카드를 못 막으니까 도박을 해서 막으려고 막 난리가 나는 거야. 막 경마장으로 막 어디로 막 뛰어다니는 사람들이 이 카드를 처음 봤는데 실컷 재밌게 쓰다 보니까 이게 난리가 났네. 그래 안 그래? 이제는 안 되겠다. 이거 정상적인 수익 가지고는 안 되겠다. 그럼 막 바다 이야기에 뛰어다니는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뭘 했어요? 국민들, 국민들을 좋은 길로 인도했습니까? 상당히 혼란한 길로 갔어요. 알겠죠? 예. 그런데 그 앞에 대통령은 금융실명제를 가지고 또 한방 매겼어요. 알겠죠? 그러니까 금융실명제는 하루빨리 폐지돼야 돼요. 알겠어요? 네. 아버지가 제 통장에 십억을 가졌는데 지금은 아들이 다 알아 몰라? 아들이 아니까 아들이 일을 안 해. 그럴 수 있어 없어요? 그 아버지 언제쯤 돌아가세요? 이래. <laughs> 그 아버지 그 통장에 있는 거 쓰지 말고 돌아가세요. 빨리 가시면 그거 안 쓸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쳐다보고 있는 거야. 금융실명제니까 다 알아요. 근데 옛날 같으면 아버지가 개똥 이름으로 가다 예금해 놓는 거야. 아들이 있는지 없는지 몰라. 가짜 가명을 해가 예금을 해놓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그래서 자녀들이 아버지를 기대는 율이 좀 작았어. 알겠습니까? 이 금융실명제 때문에 나라 망한 거야. 아이엠에프가 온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 내가 이 사람들이 하는 정치를 보면은 아주 그냥 아, 지금 어처구니가 없어. 음. 지금 내가 이래 있는데도 이 유튜브를 보고도 누구 나한테 와서 정부에서도 물어보질 않아? 알겠습니까? 어, 기가 막혀요. 음. 그래서 이 시진핑의 일 대일로는 중국 쪽으로 가겠다는 건데, 미안하지만은 한반도에, 한반도를 중국이 세계를 이끌어간다는 말은 있어 없어요? 중국이 이끌어간다고 할 때는 이 주원장이가 나타났는데, 이 전생에 이 주원장이가 또 옛날에 하던 습성 그대로 지금 하고 있어. 하고 있는 거야. 이 전생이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알겠죠? 예. 그래서 가만히 있는데도 이 친구가 다시 중국을 장악한 겁니다. 중국이 현재 통일이 많이 돼 있거든. 예. 그래서 앞으로 이 중국이 미래는 허경영이가 나타나서 미국, 중국이 통일하려고 그러면 미국이 안 해주고, 미국이 하려고 그러면 중국이 안 해주니까 허경영이가 나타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그러니까 저 프랑스나 미국의 하버드 대학이나 옥스퍼드 대학에서는 미래 세계는 한반도가 세계를 이끌어갈 가능성이 많다. 그 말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또 한 가지는 한반도는 앞으로 인류가 없어져서 망한다. 이 소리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딱 두 가지의 기로에 서 있어. 그래서 내가 이십오 년 전에 애 낳으면 삼천만 원, 결혼하면 일억. 그래서 안 그랬어요? 어, 그것만 해결되면 내가 세계를 통일하는 데는 아무 이상이 없어. 트럼프는 전생에 누굴까요? 트럼프는 전생에 누굴까요? 예? 아는 사람. 내가 이야기를 하면 그게 설치 정설이 돼버려요. 카네기입니다. 카네기. 알겠어요? 카네기가 다시 미국의 재벌로 온 거야. 알겠죠? 예, 철강왕이었거든? 철강을 많이 생산했는데 가만 생각하니까 건물을 못 짓고 죽었네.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 세상에 와서 건물을 막 지어 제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 그게 전생과 현생이 연관성이 있는 거예요. 알겠죠? 내가 철근을 많이 생산했는데 빌딩을 하나도 못 지었네. 맞아, 맞아. 그러니까 건축업자가 돼가지고 막 지어 제끼는 거야. 전 세계 트럼프 타워를 수천 개를 지어 제끼는 거야. 그 철근 들어가 안 들어가요? 들어갑니까 안 들어갑니까? 카네기야, 카네기. 카네기가 다시 트럼프로 온 거예요. 알겠죠? 장사 수완이 비상한 거야. 맞습니까? 맞습니까? 그러니까 카네기가 그때 돈을 가지고 여자들한테 선심을 많이 썼어. 그러니까 옆에 보면 멜라니아나 뭐 이런 사람들 보면 미인들이 많이 따르잖아. 그래 안 그래? 또 딸도 미인이죠, 그죠? 어, 왜? 돈 있는 사람이 여자들한테 잘해주지. 맞아, 맞아요. 그래 해줬으니까 미인들이 옆에 쭈르륵 따라다녀. 재밌어요? 이, 이 사람이, 이 카네기가 앞으로 첫째 주의해야 될 거는 첫째 암살, 둘째 탄핵이야. 그럼 내가 옛날에 예언해서 안 했어요? 내가 예언할 때 그 예언했죠? 첫째 탄핵, 둘째 암살 그랬죠, 그죠? 근데 약간 그런 현상이 보이잖아, 그죠? 음, 그런 것이 있습니다. 알겠죠? 이 카네기가, 아, 카네기가 아니지, Trump지. <laughs> 전생이 카네, 카네기니까. 문재인의 전생이 뭘까요? 이거 대통령이라 또 이야기 안 하면 골치 아파. 당신이 내 전생을 봤어? 이러고 따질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힌트만 줄게요. 힌트만. 전생의 신시야, 신시. 신시. 알겠습니까? 그 위에는 이야기하지 뭐 골치 아파. 그래서 우리는 모두가 다 여러분은 전생에 의해서 현생이 오고 이 순환의 법칙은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계속 돌아가는 거야. 그래서 어제는 전생이었고 오늘은 내생이죠? 그러니까 현생과 내생의 가운데 내 몸이 서 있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우리 백두산처럼 물이 서쪽에 떨어지면 압록강, 동쪽으로 떨어지면 두만강, 북쪽으로 떨어지면 비손강, 청천강, 남쪽으로 떨어지면 청천강, 북쪽으로 떨어지면 무슨 강입니까? 송화강. 송화강으로 흘러가 버려요. 중국 저 만주로 흘러가 버려요. 알겠죠? 그러니까 그 꼭대기에서 동쪽으로 가냐 서쪽으로 가냐, 우리는 항상 오늘 내가 내 내생으로 가야 되냐, 내 전생에 끌려가느냐, 내가 동서남북 어디로 가느냐, 여기 서 있는 거야. 맞습니까? 네. 그러면 하늘도 못 바꾸는 그 법칙을 여러분 바꿔보겠다고요? 택도 없어요. 옆에 사람한테 실컷 욕해놓고 내가 내일 행운이 오기를 바래요? 안 와요. 옆에 사람이 잘 되는 걸 보고 내가 기뻐해야 내한테 좋은 일이 생겨. 근데 옆에 사람이 막 사람이 죽어가 울고불고 하니까 그걸 고사하다고 생각하고 사는 사람은 불행이 올까 안 올까? 불행이 와버려요. 그러니까 남의 불행을 보면 가슴 아파하고 남의 행복을 보면 축하해줘야 돼. 맞아 안 맞아? 차라리 내가 굶는 게 낫지 남이 굶는 건 못 보겠다 이래야 되는데 남은 굶는 거 보고 즐거워하고 놀리고 나는 먹을 게 있다? 그럼 됩니까 안 됩니까?
자, 하나, 둘, 셋, 다섯. 자, 하나, 둘, 셋, 다섯. 자, 하나, 둘, 셋, 다섯.